인사할게. 둘, 셋, 즐거워 하이. 안녕, 싸이커스야.
예.
우리는 이제 인터뷰를 시작할 거야.
맞아.
알겠어, 민지야.
반말 쓰는 게 살짝 어색하긴 하지만 양해 부탁할게.
오케이.
지금부터 더스타 핫터뷰 시작할게.
빠밤. 시작할게.
너무 재밌었어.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잘생긴 얼굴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또 더스타에서 줘서 너무 기뻤고 우리 로디가 많이 좋아졌으면 좋겠네.
아. 어. 좋겠네.
좋아할 거야.
아이 어색해라.
아, 제가 아, 내가 한번 말해도 될까? 우리는 뜨거운 여름인 것 같아. 왜냐? 우리 무대를 보면은 아마 보는 사람도 더워질 거거든. 그만큼 열정적이야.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여름.
좋은데? 내가 생각했을 때 청춘이란 이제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이겨낼 만큼 열정이 있고 패기가 있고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것이 아닐까.
맞아.
그러니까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도 청춘을 뜨겁게 보내길 바랄게.
좋아.
내가 생각하는 청춘은 어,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 이제 청춘은 좀 기회가 많은 시기다 보니까 아무리 실패를 많이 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어.
우리 싸이커스는 모두의 청춘을 응원해.
응원해.
나는 불맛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아까 예찬이 말대로 싸이커스는 뜨거운 여름처럼 무대를 태우잖아. 그래서 불맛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우리 처음 보는 사람들도 많이 보면 불맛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오, 좋아 좋아.
나는 Break a Leg를 추천할게. 왜냐면 가사가 뭔가 위로가 되기도 하고 음. 내 파트가 많아.
와.
어쩐지 Break a Leg에 약간 관심이 가더라.
그러면 한 소절해. 그러면 한 소절해.
밝게 빛날게 어두운 밤이 덮쳐도 까지.
오케이.
아, 아.
좋다, 좋다.
자, 나는 개인적으로 이름이 어려울 수 있지만 Supercalifragilistic이라는 노래 있거든. 그 노래가 내가 싸이커스 노래 중에서 제일 많이 들었고 이제 이 노래가 굉장히 설레고 딱 운동할 때 듣기 좋은 노래야.
어, 맞아.
되게 약간 이렇게 그루브 같이 할 수 있는 노래니까 많이 들어줘.
오케이. 난 가장 싸이커스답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무모하게 이제 도전하고 나아가고 열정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싸이커스답지 않나 라고 생각해. 왜냐면 항상 그러기도 했고 멤버들이 다 너무 열심히 하고 열정이 강한 친구들이라서 어, 그런 조금은 무모한 모습이 싸이커스다운 모습이지 않을까.
나는 어렸을 때부터 런닝맨을 정말 열심히 보고 살았거든. 그래서 항상 일요일이 되면 티비 앞에서 런닝맨을 보러 앉았고, 지금은 바쁜 탓에 이제 본방 사수는 못해도 항상 다시 보기 클립을 밥 먹을 때 틀어놓고 본단 말이야. 그래서 런닝맨을 꼭 나가고 싶어.
맞아.
난 최근은 아니지만 항상 그래왔는데 항상 축구 보는 걸 좋아해서 새벽에 일어나서 보고 싶은 경기는 새벽에 잠깐 일어나서 보기도 하고 늦게 하는 경기는 늦게까지 기다려서 보기도 하고 이제 축구 유니폼도 사고 이제 그 정도로 축구를 좋아해.
나도 요즘에 요리에 빠져 있는데 어제도 멤버들한테 요리해줬거든. 맛있었어?
맛있었어.
근데 진짜 맛있었어.
크리스피 통삼겹.
어제 크리스피 오겹살 만들어줬는데 수민이 형이랑 같이 요리해서 밥도 자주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있어요.
근데 나도 취미가 하나 있어. 음. 로디 사랑하기. 넘어갈게요. <laughs> 저희, 저희 정말 매일이 재밌고요.
우린 기억력이 안 돼.
아, 그리고 우리 재밌던 에피소드, 우리는 뭐 항상 저희가 또 프롬이라고 로디랑 소통하는 앱이 있는데 그거 할 때마다 항상 멤버들이 함박 웃음을 짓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애, 재밌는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내가 신발 하나 샀는데 슈퍼 세일을 해가지고 육만 원에 샀어.
어, 진짜?
어. 근데 육, 어.
아, 그거? 어, 두꺼운 신발.
맞아, 맞아.
어, 맞아.
육만 원에 사가지고 지금 제대로 잘 신고 있어.
그거 예쁘긴 해.
응.
행복하지 싶었어요.
행복해.
최근에 우리가 휴가로 인해서 열 명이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다시 복귀하는 날에
에이.
행복해. 아, 왜냐면 꽤 길었으니까 이번 휴가가 꽤 길어서 이 세은이의 휘파람 소리와 그걸 듣고 화내는 민지 형의 소리와 요리하는 헌터의 소리, 이런 소리들이 너무 그리웠는데 오랜만에 그 소리를 들으니까 약간 정겨운 느낌이 들었어.
맞아. 그리웠대. 아, 그렇군.
이제 항상 어렵고 힘든 일이 많겠지만 다 이겨낼 수 있고 이제 지금 순간에 힘들더라도 나중에 지나가면은 뭔가 피가 되고 살이 되고 그런 시간들이니까 힘들어도 잘 견디고 파이팅해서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 같이 파이팅 해보자.
내가 이제 최근에 감명 깊게 한 로디가 해준 말이 있어서 가슴속에 새기고 살고 있었는데 헤맨 만큼 내 땅이다라는 말을 들었거든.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살다 보면 아, 이 길이 맞나, 이 방향이 맞나 고민하고 좌절할 때가 많잖아.
그치.
나도 이제 리더로서 굉장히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헤맨 만큼 다 내 땅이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헤매고 넘어지고 좌절하면 그만큼 이제 많은 자기만의 땅을 가지게 될 거다라는 말을 듣고 나 굉장히 그게 큰 위로가 됐거든. 그래서 청춘들한테도 이 얘기를 꼭 나눠주고 싶었어. 그래서 헤맨 만큼 너 땅이니까 열심히 헤매자. 화이팅!
땅 부자, 땅 부자. 지구 정복. 오케이.
싸이커스는 열 명이다. 최근에 우리 정훈이가 돌아와가지고 너무 기쁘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좋아.
싸이커스는 사랑이다. 저 싸이커스 이제 멤버들 보기만 해도 다, 다 너무 멋있고 다 너무 막 귀엽고 그렇지?
아. 당연하지.
맞, 맞아.
바라만 봐도 사랑이 너무 느껴진다.
음.
좋아 좋아.
아, 나는 근데 이 서른세 살에도 이런 분위기가 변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약간 그때도 약간 어린아이처럼 우리끼리 모여있을 때는 같이 놀고 약간 막 무뚝뚝하진 않을 것 같아, 서로에게.
어, 진짜 그거 맞는 것 같아.
어. 그냥 서로 있으면은 그냥 엄청 이렇게 하이 텐션일 것 같은 느낌?
음, 좋네.
그때도 이제 다 같이 열 명에서 또 멋진 활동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을까?
수민이 형 미술관 하나 차렸을 것 같은데.
수민이 형 전시회 막 우리가 보러 다니는 거 아니야?
갤러리?
그냥 열심히 해볼게.
와, 파이팅!
오, 어, 좋아요. 좋아. <laughs>
나는 이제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로디들이 너무 많은 힘을 주고 항상 응원해줘서 힘들 때마다 의지하고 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우리 열 명 다 같이 활동을 앞으로도 계속 할 텐데 이렇게 쭉 응원해줬으면 좋겠고, 로디들에게도 더 멋있는 그런 사람이 될 테니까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될 테니까 계속 좋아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로디가 지금까지 나의 생활을 하는데 동력이 돼준 것처럼 나도 로디를 위해서 열심히 무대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게. 서로 같이 무한 동력이 돼보자. <laughs>
더스타 독자 여러분, <laughs> 저희 싸이커스라고 하는데 어
그리고 또 정훈 씨 화보 처음 찍어보는 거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화보를 더스타와 함께. 아.
우와.
너무 이제 영광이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싸이커스 이제 정말 멋있는 그룹이니까 많이 찾아봐 주도록 부탁할게.
오케이.
<laughs> 봐줘서 고마워.
오케이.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해서 너무 좋았고 이제 앞으로도 우리 싸이커스의 행보는 멈추지 않을 예정이니까 티비 어디 틀어도 우리가 나올 때까지 우리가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줘.
이야.
항상 이름을 기억해줘. 싸이커스 잊지 말고.
어, 일단 싸이커스가 이렇게 더스타와 함께 멋있고 또 이쁜 화보를 찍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는데 이제 더스타 독자들이 많은 관심과 사랑을 줬으면 좋겠고 어, 이제 앞서 멤버들이 말한 것처럼 진짜 무대 잘하고 열심히 하는 팀이니까 어, 멋있는 모습 많이 보일 수 있도록 우리도 최선을 다할게. 더스타 독자 사랑해!
오케이, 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싸이커스였어. 둘, 셋. 안녕. 안녕.